아이. 이럴 때 잘한다 나와야 되는데. 잘한다! 호랑이 잘생겼어, 멋있어! 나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이장님, 여기 대표만 요 집에서 하는 거예요? 아니면 여기에 이렇게 뭐 공연할 수 있는?
놀고 놀고 돌아옵시다. 아니 우리는 못하리라. 이래 성주는 화가 성주, 저래 성주는 조가 성주, 한태가 홍태 성주, 초년 성주, 이년 성주, 스물일곱에 삼년 성주, 서른일곱 사년 성주, 마지막 성주는 쉰일곱이로다. 마지막으로 설설이 다리 에라 만수야 에라 대신이라.
성주야 성주로 매요 경상도 안동 땅 제리원의 솔씨바로 봉동산에 현적덩이만 그 소리 점점 자라나서 광장목이 되었구나. 우리 기둥이 되어.
얼씨구. 잘한다. 이쁘다도 한번 해봅시다. 이쁘다. <laughs> 좋지요? 네, 바로. 요것은 남원산성. 예.
산성 올라가 인화문전 바라보니 수진이 달진이 해동청 소람에 떴다바라 조종달새 성향은 늘어져 갈매기 울고 능수버들가 힘들어진디 백골이는 땅을 지어 울산으로 가면 백골 어야 어야 이여둥가 엎어둔다 중간에 사랑이로구나. 사랑도 거린다 옛날 사랑도 거짓말 봄에 와서 버렸다는 것도 그도 또한 거짓말 너야 여보 누군가.
만석이요 돈이 일만 구만 양이나 되던가 보더라. 흥보가 좋아라고. 다 우리가 쌀 본 김에 밥 좀 해서 먹고 괴짝을 떨어붙던지 박을 타든지 해보자. 흥보가 밥을 지어 자식들도 먹이고 마누라도 먹였겠다. 흥보가 밥을 먹으려다가 밥 보고 인사를 하는디 노담부터 하던 것이었다. 밤님, 너 참 본제 오래다. 네 소행을 생각하면 내가 대면도 오기 싫지만은 그래도 그럴 수가 없어. 대면은 하거니와 원 시상에 사람을 그렇게 활시온단 말이냐. 에라 이 손 섭섭다 섭섭해. 세상 인심 감사허요. 추세를 한다 한들 너같이 발을 소자. 새도 부자지만 기어코 가져가서 먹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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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으면 돼야지 개를 주고 이거의 학구름이와 심지어 우리 때를 모두 다 이후도 그래도 많이 남으시네 성내 보장 그냐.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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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